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clears throat> 우리 성도님들이 두 달 동안 각각 집에서 가족과 함께 온라인 예배로 드리다가 이렇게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니 참으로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감염의 위험이 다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지난주에도 타 지역의 어느 교회에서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불편하지만 몇 가지 준수해야 할 사항들을 지키면서 예배를 드리되, 그러나 마음은 더 사모하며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는 더욱더 가까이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의 공동체인 교회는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불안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안전한 교회여야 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시민으로서 누구보다도 책무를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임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가치를 이 세상 속에서 구현해야 합니다. 그 십자가의 가치, 그것은 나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세우고 공동체를 세워주는 것이고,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는 것이 되는 것인데, 이와 같은 삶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가치의 삶은 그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코로나 비상 상황에서 공간적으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염두하면서 살아야 되지만, 우리는 마음의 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거리는 더욱더 가까워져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지금 우리들의 시대가 <clears throat> 사람들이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는 시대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니까 이 기독교 신앙이 자꾸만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인본주의의 신앙으로 또는 혼합주의의 신앙으로, 하나님보다는 세상을 사랑하고 돈을 더 사랑하고 자기를 더 사랑하는 세속주의의 신앙으로 변질되어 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사랑하는 우리 완산의 모든 성도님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성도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시인은 우리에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과 또 하나는 하나님을 멀리 하는 사람입니다.
28절을 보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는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시고 27절에는 주를 멀리하는 자에게는 멸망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누가 뭐라고 해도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는 보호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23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를 하나님은 보호해 주십니다. 23절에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 오른손을 붙들어 주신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우리를 보장해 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엄마의 손을 제가 붙잡고 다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커서 보니까 내가 엄마의 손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내 손을 붙잡았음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찾고 구할 때 주님은 또 뜨거운 사랑으로 오늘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5장 29절을 보시면은 원수를 죽이려고 하는 다윗을 멈추게 한 여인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생명싸개에 쌓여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사무엘상 25장 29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clears throat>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다윗이 <clears throat> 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광야에서 목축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 광야는 뭐 도적대들이 출몰하고 그래서 농사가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다윗과 함께 했던 사람들을 보내서 치안을 담당해 줬더니 조금도 피해를 맛보지 아니하고 목축업을 잘 감당했어요. 그래서 대풍을 거두고 마침내 이제 양털 깎는 시기가 돌아오게 되었는데, 양털 깎는 시기가 돌아오게 되어지면은 마을에 있는 사람들을 다 초청해서 잔치를 베풀하거든요. 그때 다윗이 <clears throat> 사람을 보내서 우리도 거기에 조금 공이 있으니까 우리를 초청해 줘서 잔치에 참여하게 해달라고 아주 간곡하고도 매우 겸손하게 그 나발에게 간청을 했습니다마는 그 나발이 이런 자에 거절을 해버립니다.
거절을 당한 다윗의 마음속에 분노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군사를 이끌고 자기를 거절한 나발 일행을 죽이려고 길을 가는데 어느 한 여인이 그 먹을 것을 잘 준비를 해가지고 이 다윗의 일행을 다 가로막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에게 다윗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주님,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생명 보따리에, 하나님의 생명싸개에 쌓여 있는 사람인데 어찌 사람을 죽이는 그 사소하고도 하찮은 일에 낭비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여인이 하는 말 속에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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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을 계속 듣는 다윗이 갑자기 얼음이 돼버렸어요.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자리에 우뚝 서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방향을 돌려서 자기 왔던 길로 돌아갔습니다. 다윗은 누구에게 약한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약한 사람이죠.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죠. 하나님 그러면 꼼짝 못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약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다윗을 하나님이 생명싸개에 쌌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절대 안전보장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줄 알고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원수가 몰려와도, 사단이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보좌에 쌓여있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절대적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지구촌 가운데 위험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북한에 저 핵 위협이 있고 강대국의 틈바구니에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조그마한 나라입니다. 그런데도 이번 코로나19 사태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가장 안전한 나라로 부상을 시켜주었습니다. 뉴스를 보니까 이 세계 각국의 대학에서 젊은이들이 한국어를 배우는 열풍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외국에 나가 있는 우리 교민들도 이 조국인 한국에 들어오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을 세계 속의 한국으로 우뚝 세워주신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저 중국과도 좀 다르고 일본과도 확연히 다른 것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clears throat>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 불편한 가운데 있었지만은 이렇게 소식을 들어보니까 아주 열정적으로 감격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배를 드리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 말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가정을 보니까 매일매일 일주일에 한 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가정 목장 예배를 드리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같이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도 제가 들었습니다. 이것이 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인구 대비로 볼 때에 세계에서 선교 제1국가예요. 가장 선교사를 많이 보낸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새벽 기도를 열정적으로 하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코로나19의 위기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을 지켜주시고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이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이 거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고통을 당할 때도 있고 또 질병으로 고통을 겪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이 험할 때가 있고 위험할 때가 있고 대적으로 인하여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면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담대하십시오. 안심하십시오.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반석이십니다. 우리와 여전히 함께 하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철통같이 오늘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의 은혜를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일까요? 첫째, 보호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은혜입니다. 오늘 24절 상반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사람의 지혜가 똑똑한 것 같아도 사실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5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미래를 알고 오늘 현재를 살아간 사람이 어디 있다는 말입니까? 군사력과 경제력만 가지면 절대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바이러스를 막지 못하고 지금 세계 최강인 미국이 얼마나 쩔쩔매고 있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인데 한번 보겠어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고 인간의 지혜가 하나님의 어리석음만도 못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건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 이성과 경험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그 지혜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캄캄한 밤에 자동차의 헤드라이트가 꺼져 있는 채로 10m만 가려고 해도 사실 얼마나 불안합니까? 그런 것처럼 이 빛이요 진리이신 말씀이 없이 인생은 겉으로 살아갈 때, 겉으로 볼 때는 그저 평안한 것 같지만 말씀 없는 인생, 이정표가 없는 인생은 내면 속에 불안함과 두려움이 가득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왕과 그 다음 왕인 다윗 왕을 보면은 인간적으로 보면 사울 왕이 훨씬 더 훌륭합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 온 백성이 칭송을 했어요. 이 사울은 베냐민 지파의 훌륭한 가문의 사람이었습니다. 외모가 아주 준수하고요, 거기에다가 아주 겸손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다윗은 존재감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새의 아들들 가운데 맨 막내 아들로 태어나서 가정의 대소사를 논할 때 항상 열위였어요. 그리고 형님들의 허드렛 일이나 도맡아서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고 그가 이스라엘을 통일시켜서 통일왕국의 왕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고 그의 혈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대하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되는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전혀 모자람이 없고 부족함이 없는 사울이었으나 버림을 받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은 반면에 이 다윗은 인간적으로는 존재감이 없고 초라한 사람이었으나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축복을 받았고 그 혈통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게 되는 복 중의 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런 차이를 가져오게 하였을까요? 사울은 인간적으로는 훌륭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 선지자 사무엘이 와서 제사를 드린 다음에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마음이 조급했어요. 저 블레셋 적군을 보니까 전쟁 준비를 다 하고 전열을 다 가다듬고 있는데 아직도 이스라엘 군대는 오합지졸이거든요. 어서 선지자가 와서 이 제사를 지낸 다음에 이제 전쟁에 임해야 되는데 오지 않아요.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그래서 선지자 겸 제사장이 해야 할 일을 사울이 하고 말았습니다. 사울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시를 무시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의로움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무시합니다. 아말렉과 전투할 때 아말렉의 모든 족속과 짐승을 멸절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사울은 왕을 살려주고 그 살찐 짐승을 살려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떻습니까? 언제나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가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줄 알고 아니라고 하면 아닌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을 높여주시고 존귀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요즘에 우리 한국교회 위기를 말한 사람들이 더러 있는 것을 봅니다. 그들의 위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강단의 위기라고 말을 합니다. 강단에서 이 설교가 자꾸 짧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짧으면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위기라는 겁니다. 옛날 50년 전, 30, 40년 전 설교가 이렇게 짧지 않았어요. 근데 자꾸만 짧아집니다. 진리의 말씀의 설교는 짧아지고 대신에 윤리와 도덕과 철학적 설교가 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강단에서 이 교리적인 설교, 진리를 말씀해주는 설교보다는 생활 설교, 복을 받도록 하는 설교를 한 동안에 신천지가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30년 동안 30만 명의 성도를 도둑질해 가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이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주어진 말씀을 묵상하고 주일에 선포된 말씀을 한 주간 동안 적용하고 그 말씀을 배우고 실천함으로 우리 교회가 먼저 회복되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타 여러 교회들이 회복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열왕기하 2장을 보시면은 그 여리고성에 토산물이 좋지 않은 겁니다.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열매를 맺을 때쯤 되면은 떨어져 버리고 수확을 전혀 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물이 좋지 않은 겁니다. 물이 좋지 아니하면은 어떤 나무든지 좋은 과실을 맺을 수가 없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그 소금을 물고난에 던지라 명을 합니다. 물고난에 소금을 던졌더니 물이 고쳐졌어요. 좋은 물로 바뀌어졌어요. 그 물이 고쳐지니까 다시 죽음이 없고 열매 맺지 못함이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물을 고치지 않고 다른 것만 고치려고 하면은 그건 헛수고입니다. 물을 고치지 않고 뭐 농약을 바꾸고 비료를 바꾸고 종자를 바꾸고 별짓을 다 해도 다 소용이 없습니다. 물을 고쳐야 합니다. 근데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보약을 먹고 건강관리를 잘하고 좋은 공기를 마셔도 이 미네랄이 풍부하고 이 좋은 물을 마시지 않으면 우리 몸도 건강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좋은 물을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몸 안에 있는 노폐물도 빠지고 세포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고 건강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이 좋은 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살았고 운동력 있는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먹어야 돼요. 그러나 말씀을 먹지 않고 대신에 어떤 프로그램을 하거나 이벤트를 해도 절대로 이 말씀의 집, 베들레헴 말씀의 집인 이 교회는 결코 살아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달콤하게 해주는 인본주의의 말씀이 아니고, 세상에서 성공의 비법을 가르쳐주는 세속주의적인 말씀이 아니고, 오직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 진리의 말씀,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을 때 내 영혼이 살아납니다. 내 가정이 살아납니다. 우리 교회가 살아나고요. 교회를 통해서 이 민족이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언제 우리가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먹고 마심으로 나와 나의 가정과 민족이 살아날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주십니다. 그 말씀의 인도를 받게 하심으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이와 같은 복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일까요? 첫째, 보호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은혜입니다. 셋째는 천국 영광을 누리게 되는 은혜입니다. 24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우리에게 최고의 복은 하나님께 가까이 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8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피조물인 우리가 감히 조물주인 하나님께 어떻게 가까이 갈 수가 있겠습니까? 죄인인 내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어떻게 가까이 갈 수가 있겠습니까? 덴마크의 그 유명한 실존주의 철학자 조에렌 키에르케고르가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결코 건널 수 없는 질적인 차이가 있다. 그렇죠? 인간의 이 죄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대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시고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이 죄의 장벽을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로 죽어주셔서 그 죄를 사해 주시고 장벽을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이게 최고의 은혜지요. 그래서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게 해주시고 이 거친 세상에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게 해주셨다가 나에게 훗날에 큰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복이 무엇이냐면 바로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는 복, 즉 천국의 영광을 누리도록 하는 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직 하나님께 가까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금생에서도 복을 받지만은 내세에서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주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저 약속의 천국에 가는 길이 쉽지 않구나 하는 걸 제가 요즘에 많이 느낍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2달 동안 온라인 예배를 드렸는데 그 사이에 우리 교회에 장례식이 14번이 있었어요. 그 중에 8분은 우리 성도님들이 돌아가셨고 6번은 우리 성도님들의 가족이 돌아가셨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가정을 보니까 그 자녀들이 울고불고 난리가 나고 그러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건 뭐냐면 주일학교 때 교회를 다녔는데 중고등부 때 교회를 다녔는데 또 대학부 때도 다녔는데 안 다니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많아요. 야, 이걸 보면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다가 저 천국에 다다른다고 하는 게 이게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그걸 제가 많이 깨달았어요. 그리고 우리 돌아가신 우리 성도님들 임종 예배를 좀 봐달라고 가서 임종 예배를 드리고 한 이틀 있으니까 돌아가셨대요. 장례를 치르는데 그분의 삶이 문득 내 마음을 뭉클하게 하더라고요. 참 장애물도 많이 있었을 텐데, 유혹도 많이 있었을 텐데, 그걸 다 이기고 믿음을 끝까지 경주하고 믿음을 지키고 이제는 질병도 없고 고통도 없는 아버지의 품 안에 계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마음이 뭉클해지더라고요. 히브리서 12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우리가 오직 믿음의 주를 바라보고 주님께 가까이 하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구름 같은 허다한 증인들에게 여러분들이 격려를 받고 박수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천국문에 이를 때 와 하는 함성과 함께 쌍수를 들면서 여러분들을 맞이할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 예수님은 여러분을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그동안 이 땅을 살면서 흘렸던 여러분의 모든 눈물을 다 닦아주시고 해나 뜨거운 것에 상함도 없게 하시고 곡하는 것 아픈 것도 없게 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완산의 모든 성도님들, 오직 하나님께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돈, 명예, 권세, 향락을 가까이 하는 것보다 오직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예배를 드리되 사모하면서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던 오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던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얼마나 내가 사모하면서 예배를 드리느냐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처럼 그리고 저 다니엘처럼 시간을 정해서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오른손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보자기에 여러분을 싸주시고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고 혼탁하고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로 말씀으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천국의 영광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이런 복을 받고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